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HLB 주식입니다. 자, 투자 여러분들 오늘 HLB 주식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너무 반가운 일이고 너무 좋은 희소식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여러분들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쵸? 너무 안타깝고, 물론 우리 많은 투자 여러분들이 자, 유튜브 영상 보시고 계신 분도 있고 우리 또 유료 회원분들도 있는데, 자, 그 속에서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좀 있기 때문에 투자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한번 고민해 주시고, 이게 내용이 맞는지, 예? 실제 이렇게 대응하는 게 맞는지 <laughs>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제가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오늘 그 말씀 좀 드리고자 하는데 어디 분풀이 할 데가 없어서 그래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아니 제가 에이치엘비하고 HLB생명과학을 제가 너무 대놓고 너무 정확하게 알려드린 거 아닌가? 진짜 투자 여러분들. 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 아, 중요한 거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 그 가능성에 우리가 베팅하는 거고, 또 그 가능성이 정말 잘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 보유해야 되잖아요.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근데 말과 행동이 달라, 투자 여러분들. 네, 아니 우리 유료 회원분들은 대부분 잘 따라오는데, 네, 일부 한 분이 욕을 하세요. 욕을. <laughs> 네, 왜 욕을 하는지 아세요? 네, 가입도 안 했어 하물며. <laughs> 가입해서, 가입했으면 제가 말이라도 안 해요. 네, 가입 일도 안 하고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계속 물어봐서 제가 <laughs> 말씀을 좀 드렸는데, 아니 이걸 너무 영상으로 제가 다 말씀드린 거 아닌가? 그런데 그거를 <laughs> 가지고 어 이렇게 올라갈 때 자기는 팔았다는 거야. 팔아라는 얘기 하지도 않았는데 왜 팔아요, 투자자분들? 지금 팔 땐가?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투자자분들. 지금 뭐 물론, 물론 이제 매수 매도는 당연히 우리 투자자분들이 그 선택을 하는 거고 결정을 하는 거고, 그 저 뭐냐 뭐 마우스가 됐든지 뭐 휴대폰이 됐든지 터치하는 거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손으로 하는 거야. 제가 의견만 드리는 거지. 제 마, 제 말이 뭐 백 퍼센트 맞나요? 그쵸? 안 맞을 때도 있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이게 떨어질 것처럼 보이는데 안 떨어지다가 뒤늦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예, 그렇잖아요. 원래 주식이란 게 다 그렇지 뭐. 제가 다 맞출 것 같으면 제가 왜 방송 찍고 있어요? 안 그래요? 제가 그냥 이거 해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미친 듯이 수, 수백억 벌지 그냥. 안 그래요, 투자 여러분들? 저 집문서 땅문서 다 들고 오고 저 대출 받아가지고 그냥 여기 다 투자하고 말지.
그래서 제가 그 안타까워서 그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예. 하물며 또 그분이 또 돈도 없는 분도 아니야. 돈도 많은 분인데 이거를 기껏 수익을 그거밖에 못 먹었다고 이제 저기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입에 담을 수도 좀 없고, 그래서 아유 그냥 또 한 분이 또 <laughs> 저기 욕심 내시다가 너무 일찍 팔았나 보다. 그래서 그냥 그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투자 여러분들 지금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마 우리 투자 여러분들도 그 종목을 그 지금 막 좀 겁이 나가지고 막 팔기 시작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우리 유료 회원분들도 일부 이제 그렇게 시작하신 분들도 계세요. 아, 조금 불안하니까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도 이제 조금 조금씩 팔아볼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막바지 오다 보니까 음, 그럴 가능성이 있죠. 분명히 갑자기 이러다가 그냥 느닷없이 그냥 확, 확 그냥 급락해버리면, 이도저도 대응 못해버리면 지금까지 이렇게 올려놓은 이제 공든탑이 그냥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으니까. 물론 뭐 대부분 수익을 앞에서 많이 챙겨왔기 때문에 지금 뭐 요거 좀 떨어진다고 해서 우리 투자자분들 막 크게 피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대부분 우리 유료 회원분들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 좀 보시고 좀 베껴서라도 좀 해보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사고 팔고 트레이딩을 잘 해왔잖아요. 그래서 밑에서 받고 팔고 받고 팔고를 잘 해왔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다 와가지고 제가 그때 그랬죠. 앞에 영상에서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그르칠 수 있다. 손이 잘못 나갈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엄한 데서 손이 잘못 나간다. 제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대해서. 이거 반등 나올 거다라고 <laughs> 했잖아요. 이거 유상증자, 유상증자 이거 겁내지 말라고. 유상증자 겁내지 마라. 이거 반등 나온다. 이거 종목을 제가 비유 설명을, 제가 두 종목을 가지고 비유 설명까지 해드렸는데 이거를 어처구니 없이 어제 이렇게 팔았다라고 하고 오늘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고 이제 머리가 이제 한 바퀴 돈 거죠. 예. 그러니까 왜 그런 결정을, 어이없는 결정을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금요일날 파는 거야. 예. 그렇게 얘기를 해줘도 어떤 분은 그거를 좀 잘 이해하고 좀 이렇게 여러 번 듣고 좀 어떻게 잘 베껴서 그래도 어, 잘 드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그냥, 예, 한 가지는 듣고 또 한 가지는 흘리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 아유, 다 어려움이 있죠. 근데 다 원래 모든 수익이 다 제 것이 안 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저기 그 두 번 얘기는 안 했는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이, 이제부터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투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제가 이거 정답을 거의 다 알려드렸는데 이번 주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 주총이 이번 주 금요일이잖아요. 오전 장중에. 그러면 금요일날 장중에 우리 저 주식시장 개장하면서 딱 이제 그 오픈돼서 열리는데, 그러면 이날 주요 내용들이 나올 거잖아요. 그럼 제가 지금 보는 판단은 생명과학은 지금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금요일 뭐 또는 목요일 정도 전후해가지고 급등락 변동성이 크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앞에서 제가 얘기했던 게 뭐예요? 생명과학은 지금 유증받은 기-, 종목이기 때문에 얘는 좀 다를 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에이치엘비는 지주사고 실제 허가를 잘 받고 결과가 잘 나오면 얘는 그냥 쭉 치고 나갈 수가 있어요. 상한가도 갈 수도 있고 그동안에 상한가 못 갔던 걸 그냥 말아 올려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지주사, 지주사, 지주사에 집중하라라고 좀 말씀드렸던 건데, 생명과학을 보유하셔서 여기까지 들고 오셨던 분들이 유증에서 이제 막 흔들리니까 제가 이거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앞에 에스케이이노하고 엘지 디포를 제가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거잖아요. 네, 아, 이제 뭐 막 목이 실려 그런다. 자, 그러면 우리 HLB 생명과학이 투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뭐 며칠 남았어요. 화수, 목 기껏 해야지 이제 한 삼 일, 사 일 정도 남았는데 여기에서 한번 타이밍 봐야지. 예, 실제 그리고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라고 해서 이거는 진짜 HLB 생명과학은 이제 유증, 유증 그 개념으로 갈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제가 경고장을 날린 것도 아닌데, 이런 부분들은 투자 여러분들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셔라, 스스로도. 예. 자, 에이치엘비로 다시 갈게요. 자, HLB 지금 이 좋은 그림들 나왔죠. 오늘도 HLB 혹시 매도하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그냥 가는 겁니다. 예. 왜냐면 갈 자리에서 지금 못 가고 이렇게 간 거거든요. 왜냐면 이미 앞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먼저 치고 갔었어야 돼요. 여기에서 한두 박자 치고 갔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뭐 소문들 돌고 막 이러면서 여기 막 흔들흔들 거리고 또 여기에서도 갈 자리에서 빨리 못 가니까 이렇게 뒤늦게 지금 올라가는데, 어쨌든 탄력은, 탄력은 조금 둔화됐습니다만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아요. 예. 그리고 월 차트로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HLB 어떻게 봐야 되느냐? HLB 생명과학하고는 아마 똑같을 겁니다. 변동성 나오는 건 비슷하게 움직일 거예요. 왜냐면 계열사니까 같이 동일하게 움직이겠습니다만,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힌트 아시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아이디어를 드리잖아요. 예, 남들 나 다른 유튜버들이 생각하지 못했었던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HLB 생명과학에서 자본이 본격적으로 빠지기 시작하고 제가 고점 잡히면서 유증에 대한 개념으로 가버리면 그 자금들이 어디로 들어갈 거냐? 이거는 백방의 에이치엘비로 들어간다. 아, 백방의 에이치엘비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조건부는 뭐예요? 이 조건은 조건부는 허가가 됐을 때예요. 어, 허가가 됐을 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뭐 허, 이거 허가가 아니라 뭐 저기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보완자료 요청 나왔는데 막 다 같이 쌍칼이 막 무너지는데 여, 여기에서 우리 HLB 더 산다고 막 물타기 하거나 이, 이건 아니잖아요. 허가가 났을 때, 지금은 허가 날 확률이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듯이 모두가 지금 yes yes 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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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통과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요, 투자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지금 부러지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 yes 하고 있는데 정말 이게 no라는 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미국에서 그거를 브레이크 걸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 부분은 나중에 브레이크 걸릴 때 얘기고, 그럼 우리는 목요일 금요일 어, 집중하고 예민하게 우리는 대응하자라는 거예요. 예. 왜냐면 그때 당시엔 진짜 초단위로 막 급하게 막 이슈 나오자마자 막 밀어버릴 수도 있고 또 급등 나갈 수도 있으니까. 대신에 우리는 조건부로 놓고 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바탕 예를 들어서 이제 허가까지 이제 미리 미리 우리는 또 미래를 점치는 양반들이니까 또 미리 또 점쳐놔야지. 허가가 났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 거예요? 저는 HLB 무조건 이거 치고 날린다고 보는 거예요. 치고 날린다고 보는데, 자, 이거 미리 어느 정도는 많이 올라와 있죠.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지금 밑바닥에서 우리 그 허가 날, 날 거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치고 나오기 시작한 가격이 얼마예요, 여기. 우리 밑바닥에서 받아 올린 가격들 대략 삼만 원이라고 볼게요. 삼만 원. 이해되세요? 예. 지금 십이만 원이니까 지금 일단 한 네 배 올라왔죠? 예. 일단 한 네 배 올라와 있잖아요, 투자 여러분들. 그러면 허가 났을 때 투자 여러분들 이거 잘 해석하셔야 돼요. 잘 들으세요. 예, 또, 또 이상하게 손 잘못 나가지 마시고, 허가 났을 때 상한가 가야 될까요? 안 가야 될까요? 그냥 상한가 안 가고 그냥 십 퍼센트만 가도 될까요? 투자 여러분들 상한가 가야지. 제가 지금 답을 드리는 거예요. 상한가 가야 돼요. 그런데 상한가 안 가면 어떻게 할 거야, 선-, 투자 여러분들? 그게 문제가 있는 거야. 오케이? 이해했죠? 상한가 갈 자리에서 상한가 안 간다? 그 문제 있는 거야. 잘 들으세요. 만약에 에이치엘비가 쭉쭉쭉쭉쭉 막 치고 나가다가 어, 한 십오 퍼센트 막 이십 퍼센트 막 상한가 갈 것처럼 가는데 상한가를 안 들어가. 또 윗꼬리 달리고 막 안 가. 막 종가로 가면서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마감할 것 같아. 그러면, 그러면 그때는 제가 다른 결정을 내릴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힌트를 드리는 겁니다. 이거 유료 회원분들에게 다 제가 정보 드릴 겁니다. 아, 하긴 이렇게 지금 영상으로 의견 드리니까 정보가 나가는 거죠. 실제 그런데 그 긴박한 상황에서 예민하게 대응하는 것은 제가 많은 경험치를 가지고 투자자분들의 의견 드릴 거니까 실제 그때 당시에 제가 해결해 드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소스를 다 드리는 거야, 투자자분들. 그런데 이제 긴박한 상황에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얼마나 어, 발빠르게 대응을 잘 할 수 있겠느냐는 투자자분들 결정 잘 하셔야 돼. 아시겠죠? 예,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고, 그리고 실제 이게 결과가 잘 나왔을 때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최고의 시나리오대로 어, 그날 상한가를 바로 가지고 어, 저기 그 다음 주로 이제 넘어가니까 사월달로 넘어가잖아요. 바로 뭐 점상이라든가 아니면 갭상이라도 좀 크게 떠줬을 때 또 그때 상황은 또 그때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릴 거야. 그건 뭐 이미 레파토리는 거의 다 짜져 있어. 근데 이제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이 주가가 잘, 어, 그 스토리대로 잘 맞춰 가느냐, 아니면 뭐 삐그덕 삐그덕 하면서 약간 좀, 예, 좀 이상하게 가든지, 예, 그런 거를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춰보면 돼. 그러니까 우리는 미리 가정을 해놓는 거야. 잘 될 것처럼, 허가 받을 것처럼 가정은 다 해놓고 반대로 부러졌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를 미리미리 해놓는 거지. 예. 그러니까 투자 여러분들은 너무 지금 겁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이제 막판에 다 왔는데 여기서 그르치면 안 되잖아. 예. 나중에 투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상한가 가면 나중에 그 상한가 삼십 퍼센트 그거 못 먹어서 또 속상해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까지도 수익 잘 먹어왔지만 어 그거 뭐 삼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갔다가 그 다음날 갭 한 이십 퍼센트 떴는데 아 요거 오십 퍼센트 아까워할 수도 있다고. 왜냐면 우리 그 유료 회원분들도 고액 자산가들이 많지만 어 주로 이제 에이치엘비를 많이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억대 자산가들이 좀 있잖아요. 억대 운영하시는 분들 꽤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카톡 링크 있어요. 그쪽으로 카톡 문의 주시면 또 우리 유료 회원분들과 동참해서 함께 또 매매 대응해 볼 수 있겠고요. 뭐 그 돈 몇 푼 뭐, 뭐 어떻게 보면 또 크기도 하고 또 작기도 한데 투자자분들이 운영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엄청난 더 큰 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러니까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결과적으로 우리 모두 다 수익이 잘 내서 단돈 몇 푼이든 뭐, 뭐 백만 원이든 돈 천만 원이든 억이든 다 수익 잘 내자고 이거 주식하는 거지 누구 뭐 말아먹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힘내시고 막판까지 우리 잘 달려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